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실티비입니다. 예, 주말 저녁 잘 보내고 계시죠? 아, 저는 사실 오늘 어, 하루 종일 이제 좀 누워서 예, 보충도 하면서 지내고 있다가 또 이제 어, 제가 워낙 정치 뉴스를 많이 관심이 있다 보니까 또 이제 쇼츠를 보다 보는, 보는데 얼마 전 지난 얘기입니다. 이제 뭐 코바코 사장하고 그 이준석 어, 의원하고 그 국감위원이었죠. 예, 정보위 국감위원장가 나와서 하는 걸 봤는데 사실 뭐 솔직히 제, 제 입장에서는 최민희 씨가, 최민희 그 과방위원장이 뭐 달갑게 보이진 않아요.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그 사람이 위원장이라는 타이틀이 있다 보니까 먼저 중재도 해야 되고 회의를 진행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아, 자, 자세히 한번 보다 보니까 뭐 제가 쇼츠다 보니까 그 편집된 영상이다 보니까 자세히 못 봤어요. 하지만 보는데 너무 이게 편파적으로 진행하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 그 며칠 지난 영상이지만 어 근데 이제 뭐 그 하는 영, 영상 중에 뭐냐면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이 뭐 국회의원이 우습게 보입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갑자기 이준석하고 이제 그 뭐죠? 민영삼 코바코 사장하고 이제 언론이 이렇게 붙었지 않습니까? 근데 솔직히 그 뭐 얘기하는 게 그 부분입니다. 아니 따따붙다 그 작년 해가지고 하는데 코바코 그때 그 사장 지원하는 게 어 뭐 솔직히 전문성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이 어떻게 사장이 됐냐? 결국 핵심은 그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민영삼 대표는, 민영삼 사장은 아 이제 뭐 이렇게 그 뭐 사 대 일 정도 경쟁력이 있었다 하더라고요. 그 이렇게 어 지, 지원서 같은 거 냈을 때 어쨌든 뭐 경력 있는 사람들이 냈을 거고 하는 민영삼 대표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어떤 뭐 정무적 이런 행, 행 이거 했다는 것 같아요. 핵심은 또 뭐 김건희 씨가 해서 뭐 해서 뭐 이렇게 꽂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그런 걸 다 차치하고 음 이제 뭐 얘기하는 부분이 있어갖고 이제 뭐 이준석의 논쟁이 붙었는데 뭐 감정이 안 좋겠죠. 예전부터 뭐 계속 그 뭐 따따붙다를 통해서 우리는 계속 들어왔기 때문에 이준석을 많이 비판했고, 예, 그런 거 서로 감정이 악감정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것을 이렇게 그 국감장에서 노출, 노출이 되더라고요. 어찌됐든 간에 그 최민희 의원이 그런 도중에 갑자기 어 위원장인 그 자기 그 권한위원회에서 끼어들어 가지고 얘기하는 게 어 뭐 국민이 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저기 그 민영삼 대표도. 근데 이제 그 뭐야 최민희 의원이, 최민희 위원장이 얘기하는 거는 국회의원이 우스워 보입니까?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전혀 그 논리, 논의 자체에서의 그 논리와 관련 없는 그런 언사를 하는 거예요. 나 그래서 참 가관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국회의원이 그렇게 대단한 건가? 이런 싶은 거예요 지금.
아니, 국회의원이 솔직히 말해서 그러지 않습니까? 국회의원이 되고 싶습니까? 아니면 장성이 되고 싶, 싶습니까? 나는 솔직히 말해서 국회의원, 솔직히 우리도, 우리 유튜버도 솔직히 유명해지면은 하는 거 아닙니까? 뭐 신장식이라든가 뭐 이런, 이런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도 다 되는 게 국회의원 아닙니까? 유튜버도 좀 유명하고 솔직히 뭐 뭐야 찌양 같은 경우에도 좀만 대길 수 있으면 그거는 진짜 국회의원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국회의원들 수준이 다 그러지 않습니까? 민주당 특히 그런 의원들 보면은 거기 멀쩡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정말 아니 뭐 공부를 잘해서 예를 들어서 그 분야에서 탑을 찍었던가, 그리고 어떤 한 분야에서 진짜 직업, 직업인의 소양으로 세워갖고 탑을 찍었던 사람들이 들어와야 되는 정상인데 그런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냥 이렇게 권력에 아부하고 이래갖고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아닙니까? 그게 바로 국회의원의 실정, 실정인데 이 사람들이 국회의원에 들어가기만 하면은 뭐만 하면 자기들 앞에서, 아, 국회의원 앞에서 행동이 왜 그러냐 이렇게 나오니까 환장하겠더라고 저는 진짜. 그러니까 계속 이런 국회, 국회의원이라는 말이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아, 자기들이 그렇게 대단한 사람입니까? 뭐 어떤 사람 그러잖아요. 국회의원이 뭐 월급 한 천만 원 받고 그리고 뭐 장관급이라고 하는데 장관이라는 사람들은 전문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고요. 국회의원들은 그냥 그냥 뭐 이렇게 대표한테 잘 보이고 공천을 잘 받아서 들어오는 사람이 국회의원 아닙니까? 그렇다고 학력이 뭐 완전히 정확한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위조한 거, 위조라기보다는 어쨌든 간에 뭐 이렇게 안 되는 사람들 다 들어온 게 국회의원 바닥 아닙니까? 다양성 위주 차원에서요. 어떤 커트라인 없는 게 그런 국회의원 아닙니까? 전과자도 들어오고요. 이재명 같은 사람도 전과자 아닙니까? 그런 사람들 들어오는 판이 그런 더러운 국회의원 판, 판인데 그 사람들 앞에서 자기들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라 이렇게 말하는데 나는 무슨 여자가 그렇게 권위적인 여자가 처음 봤어요. 아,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원래 그 사람들 그, 그 사람 인기 일위 그거지 않습니까? 그 최민희 의원이 가장 대화하기 싫은 사람, 그리고 가장 논쟁을 펼치기 싫은 사람, 사람을 짜증나게 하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자기가 무슨 여자라는 또 보호하는 차, 차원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경우가 많이 봤어요. 그 여자가. 그런 차원에서 항상 논리를 펼치더라고요. 그리고 상대방 말할 기회도 안 주고, 예. 막 이렇게 해서 말을 끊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봤을 때 그런 여자들은 같은 여자인 이게 기, 이, 이진숙 여사 있지 않습니까? 이준석 국감위원장이죠. 어, 방통위원장. 그 여자가 잘 잡더라고요. 예. 그래서 우리는 그런 보수 여전사가 필요한 겁니다. 뭐 그런 사람이라든가, 그 다음에 배현진 의원 같은 사람. 여자는 여자가 잡아줘야 어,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 보수의 그런 싸움 투사들을 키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직히 그렇지 않으면은 그 사람들한테 계속 당하는 겁니다. 민주당이 강한 게 그런 거지 않습니까? 여성을 내세워갖고 여성 인권을 한다 해가지고 아줌마들의 표를 다 가져가는 거지 않습니까? 아줌마들의 표라든가 젊은 이십, 삼십 대 여성분들의 표를 다 긁어 모아가지고 그런 거지 않습니까? 무슨 참여연대, 시민연대, 뭐 흥사단, 뭐 이런 시민단체 이런 거 좋은 거 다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뿌리가 그 강아지 갖고 어떻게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그게.
그게 다 표고 그 사람들이 다 돈, 그 사람들이 다 돈을 받고 일하는 거지 않습니까? 시민단체 이런 게 다 어찌됐든 간에 그 사무직이라는 좋은 직장을 다 갖고 있는 겁니다. 지금 와이엠씨에이 뭐 이런 씨엠씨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다 어쨌든 간에 어떤 건지 저, 저도 모릅니다. 제가 나중에 논문 한번 써보려고 그러는데 그런 시민단체에다가 우리가 다 사무실 하나 주고 다 그 서울에서 좋은 자리에서 월급 이백만 원씩 주고 이백원에 삼백만 원 주고 다 앉혀 있지 않습니까? 대부분 여자들이죠. 예. 그리고 뭐 민주당 관련된 거 이런 거 그런 거지 않습니까? 그런 거에 우두머리 수괴가 바로 최민희 씨 아닌가요? 아, 그래서 난 최민희 씨가 그렇게 막, 아, 나대는 거 보면 너무 싫, 싫더라고요. 앞에 나와가지고 막 사람들 무시하고. 얼마 전에 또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 국회의원장 가면은 겸손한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요. 다 큰 소리 치려고 그러고, 뭐 부승찬이라는 놈도 이렇게 막 나와가지고 막 장성들을 막 호통치고 막 하는 거 보면은 환장하겠습니다, 진짜. 그리고 이성윤 씨, 이성윤 검사. 아, 근데 검사인데 뭐, 국, 뭐죠? 그 법무부 장관한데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법무부 장관이 일, 막 대답하는데 완전히 경직된 자세로, 예, 차렷 자세로 안 하고 뭐 얘기 안 한다고 해가지고 자기 뭐 노트 같은 거 이렇게 정리하는 식으로 만든다 해가지고 지금 답변하는 태도가 뭡니까? 나 무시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데, 아, 나 그 사람도 지금 환장하겠더라고 진짜. 그거 뭐 책 만지다 그거 그게 그, 그럼 그 앞에서 무조건 김정일 앞에서 하는 것처럼 그렇게 뭐 해야 되는 겁니까? 같은 입장이에요, 같은 입장. 그만큼 뭐 존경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국회의원 입장입니까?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럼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언제부터 그렇게 격식을 따졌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도대체? 본인들 앞에서. 본인들이 뭐 신적인 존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엄청난 그런 뭐, 그, 뭐 권한을 받은 겁니까, 지금? 왜 이렇게 권위적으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난 솔직히, 아, 보수 정권에서 그렇게 하는 건 이해는 하긴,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문화에 살아왔으니까. 태어나서. 근데 무조건 여성을 위한다고 하는 그런 정권이고, 인권을 위한다는 정권에서 좋은 건 다 갖다 붙이고 자기들이 다 선점하고 있는 그런 정권에서 그렇게 해서 뭐 자기들 앞에서 예의를 안 차리고 격식을 안 차리고 이런 거, 이런 거 좋아하는 저, 정권이었습니까? 난 진짜 화가 나더라고요. 그거 보면서. 그래서 제가 아홉 시면 자야 되는데 지금 나 화가 울분이, 울분이 터져갖고 지금 나와가지고 이거 떠드는 겁니다, 지금. 제 구독자님들하고 그 한번 예, 공감하기 위해서요. 정말 화가 나가지고 아, 미치겠더라고요, 지금. 예. 특히 최민희 의원을 보면은 뭐 외모를 제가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 그 사람 뭐 다 그걸 또 어떻게 태어난 거 어떡합니까? 그런 거 아니고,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의 태도입니다. 예. 인격, 인격으로서 대하는 사람의 태도가 그게 너무 그렇더라고요. 완전히 진짜 자기한테 저, 주, 어 뭐야 편한 사람들만 하고 자기한테 막 격식을 어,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진숙 과방위원장한테 인사 자기한테 인사 안 하고 왔다고 해갖고 잠깐 멈추세요 하면 다시 도로, 돌아오셔갖고 뭐 공손하게 해라는 이렇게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야, 나 지금 완전히 북한에서 보는 그런 영상을 보는 것 같았어요. 근데 역시 우리의 여전사인 이진숙 과방위원장은 그렇게 안 하지 않습니까? 고개 똑바로 들고 그리고 뭐 고개 숙여서 인사하길 원하는데 그렇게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가 차다는 식으로 막 쳐다보고 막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나 그 여자의 눈을 똑바로 봤어요. 최민희 씨. 예? 아, 진짜 막 그 속에서 뭐가 올라올 정도로 좀 화가 나더라고요. 이진숙, 그래서 우리 이진숙 씨는 그렇게 안 하잖아요. 예. 그래서 악수하고 너는 나랑 내 위치지, 예? 이런 식으로 나가니까 너무 그 감사하더라고요. 저희 국민들이 다 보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런 거를. 저 사람이 진짜 싸울 줄 아는 사람인가? 그리고 저 사람이 진짜, 예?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인가? 예. 저희는 그런 거를 보고 있어요. 저희가 뭐 물론 뭐 그런 거 하도 전 뭐 저 뭐 뭐야 이거 선거에서 저 지보 져보고 하다 보니까 그런 거 관심이 이제 안 생깁니다. 그게 아니라 진짜 우리를 그런 이제 국민들 열받게 하는 그런 요소들을 어떻게 대변해갖고 싸워줄 수 있느냐, 예? 이런 거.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저는 북한 체제나 볼 수 있는 그런 사람들한테 굽신굽신 거리지 않고 할 말 다 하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린 그걸 보고 싶어서 당신, 어, 우리 그 의원들에게 세금을 내는 겁니다. 지금 저희가 세금을 내고 월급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제발 어, 싸워주세요. 그렇게 해서 제가 뭐 호전적이고 그런 사람이 아니라 저는 솔직히 하, 그러니까 저거 화가 나지 않게 좀 해주세요. 제가 국민으로서 제가 주, 세금을 내고 하는데 저는 최민희 씨라든가 어, 이준석이랑 이성윤 씨 나와가지고 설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막아주세요. 제발. 예? 합법적으로 좀 막아주세요. 제가 그래서 뭐 싸우라는 게 아닙니다. 몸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지금 말로 하셔야 되잖아요. 말싸움으로 하셔가지고 이겨주 달라는 겁니다, 지금. 예. 강하게 싸워주셔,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그런 사람들이 큰 소리 못 치는 세상을 만들어주세요. 제발 좀요. 제가 세금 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그 최민희 씨가 그렇게 국민들 앞에서 자기들한테 굽시, 나한테 굽혀라, 인사고 가라, 이런 거 권위적인 모습들, 나 그런 거 진짜 보기 싫습니다, 진짜. 예. 세금이 아깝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우리 쪽에서 그거를 또 뭐 함부로 못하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해서 이진숙 위, 어, 과방위원장님이나 김문수 지사처럼 과감하게 그렇게 해주세요. 일당백의 정신으로 인해서 한동훈 대표님처럼 그렇게 해서 갖고 싸워주세요. 그런 모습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어쨌든 간에 지지하고 할 겁니다. 도저히 나는 민주당하고는 안 맞습니다, 진짜로. 때려 죽여도 못 갈 것 같아요, 지금 진짜. 예. 국회의원 시켜준다 해도 민주당에 못 갈 것 같습니다.
예, 그 정도로 지금 제가 그런 하거든요. 솔직히 뭐 최민희 같은 사람하고 어울리고 싶지가 않아요. 예, 그런 권위적인 사람하고요. 예. 뭔가 자기가 다 좋은 거만 선정하고 이렇게 위장평화쇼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위선과 거짓과 이런 거 하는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싶지 않습니다. 예. 물론 민주당에도 괜찮은 분도 계세요. 어, 진짜 나라 걱정해가지고 타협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여자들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분들하고 진짜 어울리고 싶지 않습니다. 예. 하여튼 여러 우리 보수의 그런 어, 좋은 인재들이 많이 나타나서 어, 최민희 씨 같은 사람들을 그들이 좋아하는 논리로서 한번 예, 계속 이렇게 막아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이준석 씨가 정말 그런 면에서 큰 일을 하고 계시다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든 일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만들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어, 제가 어, 이렇게 화가 나는 부분 여러, 제 구독자님 다 이해하실 겁니다. 하여튼 어, 너무 화가 나고 이렇게 영상 켰는데 하여튼 좋은 한밤 되시고 예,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